아, 입에 왜 이렇게 자주 나옴.
개 싫어. 아, 너무 싫어. 흥민이다.
삼각두예요, 살인마. 근데 삼각두가 저 본 거 같아요. 아, 못 봤다. 삼각두 극장 안 들어감. 영화 보러 감.
응?
어? 영화관 들어가지 않았어? 삼각두 언제 저기 있었어?
이쪽으로 왔는데요?
어? <laughs> 빠르네, 삼각두.
갑자기 팽민이 쫓는데요?
<laughs> 그러니까. 아이고.
어머, 어머.
뭐, 사보하러 가시나요?
어, 알아, 근데 바로 옆에 있네요?
그래서 바로 고한대로 가는 중, 살인마.
아, 뭐야. 아, 맞아. 얘 긋는 거 있지.
응.
잊고 있었다.
아, 뭐야.
안녕하세요?
안녕하세요. 근데 그쪽 계속 쫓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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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오른쪽으로 돈다면서 왼쪽으로 돌아서. 살인마, 그가 와요. 와드씨, 그지가 와요. <laughs> 뭐야, 이 자식은 또.
아, 마셔줄라 그랬는데! 그냥 기분만 좋아진 사람들.
야, 나 여기로 기어갈지 못했어.
안 돼, 안 돼. 미안.
안 돼, 안 돼.
나는 사보 퍽이 아니야. 뭐야? 이거 그건가 봐. 보호 공격 맞아주면은 노미더 되는 거.
헉! 우와, 그런 게 있어?
어, 제 퍽이야.
우와.
아, 나 노미더, 나 노미더.
이씨, 살인마 새끼.
안 돼요. 저 아직 준비가, 저 마음의 준비가.
나 왜 내리네.
아, <laughs> 아파요. 겁나 뛰어. 겁나 뛰어. 그냥 계속 뛰어.
아, 진짜 겁나긴 해, 놈이더. 사형 끼고 왔나 보네. 힐 받고 싶은데. 어디야, 펠릭스?
그냥 각자.
아유, 내 뒤에 있었네.
뭐, 어디 있었어?
안 맞지, 안 맞지, 그런 거에. 근데 이건 맞지, 평타엔. <laughs>
<laughs>
어, 평타엔 맞지. 걸로 갑니다. 살려줄 사람. 팽이 간다. 팽이 달려온다.
아, 나도 달려가는데.
발전기 돌려, 발전기. 발전기.
아니? 회복하겠어.
아니, 저희 발전기가 없어요, 여러분. 아, 나 참.
어, 걸렸네. 어머, 여기 뭐.
전화 돌려.
어, 칼찌?
어? 아니, 칼진 아니고.
손전등?
늦은 것 같은데?
발전기 돌리세요.
에. 어디 거 돌리고 있어?
나 아까 내가 걸렸던 데 거.
아하. 아이고, 아이고.
저 그 뒤쪽 거 돌리고 있어요.
아,
팽이 걸어간다. 발전기가 진짜 다 이쪽에 있네.
거기에 좀 몰려있어.
돼지 너프하면서 고통의 갈고리도 죽여버렸네. 어,
음.
어, 난 오늘 보호 공격 요리사. 아, 팽 쫓기네. 팽 어디 갔지? 와드 다시 쫓기는데, 이러면. 그, 와드 좀 챙겨줘요, 펠릭스 씨.
에. 4번을 해드렸는데, 딴 길로 가시네.
그래? 여기도 해야지. 나 누워!
<laughs>
아, 진짜 90% 남았는데, 아깝다. <laughs> 야, 얘 화났어. 나한테 매질했어. 아, 진짜 아깝다. 90이었는데, 나 이거 기본 공통이어가지고.
아, 진짜 아깝다. 아, 이거 이악 물고 나 죽이러 오겠다.
바로 살려.
맞네, 이악 물고 나 죽이러 오네. 안 맞았지롱.
맞았겠는데?
아니, 맞아도 돼. 나 비공개야.
야, 그걸 걸리고 있으면 여기 몇 명이 맞아주고 있는데.
어? 나? 나?
<laughs> 어, 너.
나, 근데, 그거는 끝쪽이라서 어쩔 수 없는걸?
마음이 아픈데?
나 계속 쫓아오네. 어, 마우스 고장났다. 어? 어? 달리는 게 멈추지 않아.
어, 어? 어, 어, 어?
달리는 게 멈추지 않아.
<laughs>
달리는 게 멈추지 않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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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떡해. 달리는 게 멈추지 않아. 달리는 게 멈추지 않아. 사드.
뭐 하는 거랑.
나 출구를 못 봤다. 야, 어떡하냐. 저 달리는 게 멈추지 않아요, 진짜로.
어떡하냐, 진짜.
나 왜 아파, 근데? 아, 나 인내 상태가 나온 거구나.
<laughs> 뭐 하세요?
아, 저 죄송한데, 저 구해줄 사람. 아, 아니, 뭐 하는 거야, 나. 아,
아, 뭐 하신,
나 왜 들어가졌죠, 이거?
난 모르겠다.
나 왜 들어가졌죠?
난 모르겠다.
달리다가 제가 스페이스바를 눌렀나봐요. 아, 근데 나 달리는 게 멈추지 않아, 어떡해? 아이고, 됐다, 됐다. <laughs>
어머, 어머, 어머. 어떡해. <laughs> 어떡해.
어떡해. 잘했다, 얘들아, 근데.